안녕하세요. AWS Innovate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박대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racle 사용자를 위한 에이더블유에스의 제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고객분들이 on-prem에서 Oracle을 사용하고 계시고 클라우드로 workload를 옮길 시에 여러 데이터베이스를 고려하고 계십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Amazon RDS for Oracle 뿐만 아니라 Amazon RDS Custom for Oracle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의 Agenda입니다. Amazon RDS for Oracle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Amazon RDS Custom for Oracle에 대해서 말씀드리며 가용성 및 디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Oracle Database 워크로드에 적합한 솔루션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Amazon RDS for Oracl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객이 가지고 있는 여러 workload를 에이더블유에스로 옮길 때 목적에 맞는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는 것이 에이더블유에스의 권장사항입니다. 이 중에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시게 되면 관리형 데이터베이스로는 여섯 개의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Managed Service, 즉 관리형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시게 되면 손쉬운 관리 보안 및 규정 준수, 가용성 및 내구성, 성능 및 확장성 등의 이점을 누릴 수 있으며 운영 비용이 평균 삼십구 퍼센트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Oracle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래는 Oracle 적용 방식에 대한 내용입니다. 크게 on-premise에 Oracle을 설치하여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으시며 두 번째는 이씨투에 Oracle을 install하여 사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Managed 서비스인 RDS for Oracle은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갈수록 고객이 직접 install하고 관리하는 방식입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에이더블유에스가 많은 것을 관리하며 고객은 응용 프로그램의 스키마 설계 및 성능 향상에 대해서 많은 책임을 가집니다. 특히 RDS Oracle인 경우에는 기존의 on-prem에서 관리되고 있는 많은 시스템이 OS 권한이 필요한 경우가 있으며 데이터베이스에 sys 또는 시스템 권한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기존의 RDS for Oracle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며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RDS Custom for Oracle 서비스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한국에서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오라클의 적용 옵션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로 구성하실 수 있으며 첫 번째로는 RDS for Oracle, 두 번째로는 RDS Custom for Oracle, 세 번째는 Oracle on Amazon 이씨투입니다. 첫 번째는 오라클용 알디에스입니다. 전체 데이터베이스와 운영체제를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완전히 관리해야 되는 경우 아마존 알디에스를 권장합니다. 아마존 알디에스는 관리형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에서 오라클 배포를 쉽게 설정, 운영 및 확장할 수 있도록 대부분의 관리 작업을 담당합니다. 아마존 알디에스는 지루한 수동 작업을 제거하여 애플리케이션과 사용자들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알디에스 오라클은 licensing 옵션과 관리형 고가용성, 재복구, 감사 및 패치를 통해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RDS for Oracle은 호스트 및 데이터베이스 환경에 대한 권한이 제한되어 있으며 서비스는 높은 수준의 권한이 필요한 일부 절차 및 개체에 대한 액세스를 제한합니다. 두 번째는 오라클용 RDS Custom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 및 기본 운영체제에 대한 권한이 필요한 경우 아마존 알디에스 Custom이 가장 좋습니다. 아마존 알디에스 Custom을 사용하면 아마존 알디에스의 자동화와 아마존 이씨투의 유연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마존 알디에스보다 더 많은 제어 권한을 가지지만 해당 제어에 대한 책임도 더 커집니다. 어플리케이션 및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알디에스 Custom으로 호스트를 직접 관리하고 자체 미디어, 패치 및 라이센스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마존 이씨투의 오라클입니다. 완전한 관리 책임을 원하고 단순히 관리형 컴퓨팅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 가장 좋은 옵션은 아마존 이씨투에서 상용 데이터베이스를 자체 관리하는 것입니다. 아마존 Elastic Computing Cloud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확장 가능한 컴퓨팅 용량을 제공합니다. 아마존 이씨투를 사용하면 하드웨어에 미리 투자할 필요가 없으므로 어플리케이션을 더 빠르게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습니다. On-premise 서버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의 경우 서버, 운영체제 및 소프트웨어에 대한 전적인 책임은 고객에게 있습니다. 아마존 이씨투 instance의 데이터베이스의 경우 에이더블유에스는 운영체제 아래의 계층을 관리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아마존 이씨투는 on-premise 데이터베이스 서버를 관리하는 부담을 일부 덜어줍니다. 대부분의 데이터베이스 배포를 위한 기본 선택으로 아마존 이씨투 대신 아마존 알디에스를 권장합니다.
라이센스 포함 및 비와이오엘의 두 가지 라이센스 모델로 Amazon RDS for Oracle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라이센스 포함 서비스 모델에서는 Oracle 라이센스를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Oracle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라이센스를 받았습니다. 라이센스 포함 요금은 소프트웨어, 기본 하드웨어 리소스 및 아마존 RDS 관리 기능을 포함하여 시간당 영 점 영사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이미 Oracle 데이터베이스 라이센스를 소유하고 계시는 경우 BYOL 모델을 사용하여 시간당 영 점 영이오 달러부터 시작하는 요금으로 아마존 알디에스에서 Oracle 데이터베이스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BYOL 모델은 기존 Oracle 데이터베이스 라이센스를 사용하거나 오라클에서 직접 새 라이센스를 구매하려는 고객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라클용 아마존 RDS 라이센스를 참조하십시오. RDS for Oracle 데이터베이스는 현재 나인틴 씨와 십일 씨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십이 씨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중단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라클용 아마존 알디에스는 이제 임시 table space용 instance store와 엠파이브디 및 알파이브디 instance용 데이터베이스 smart flash cache를 지원합니다. 엠파이브디 및 알파이브디 instance는 스크래치 공간, 임시 파일 및 캐시를 위한 임시 데이터 storage가 필요한 어플리케이션을 포함하여 지연 시간이 짧은 고속 local storage에 액세스해야 되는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합니다. 엠파이브디 및 알파이브디 instance를 사용하면 이제 instance store에 임시 table space를 배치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세션은 임시 중간 데이터를 임시 table space에 쓴 다음 처리를 위해 데이터를 다시 메모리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정렬, 해시 집계, 고부하 join들에 대한 처리량을 향상시킵니다. 임시 table space 기능은 Oracle Database Enterprise Edition 및 Oracle Database Standard Edition 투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엑스 투 아이이디엔 instance 유형은 메모리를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쓸 수 있습니다. RDS for Oracle로의 데이터 migration은 기존의 export import를 사용할 수 있으며 RDS Oracle로의 파일 이동은 에스쓰리를 사용하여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이에프에스를 사용하여 migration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라클용 Amazon Relational Database Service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Amazon Elastic File System 이에프에스와의 통합을 지원합니다. 이제 오라클 디비 instance용 알디에스와 아마존 EFS 파일 시스템 간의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 이에프에스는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구가 아홉 개가 있는 내구성과 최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가용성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단일 엔에프에스 파일 시스템에서 페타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RDS for Oracle의 백업은 매일 스냅샷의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최대 삼십오 일까지 보존되며 수동 백업은 사용자가 삭제할 때까지 보관됩니다. RDS Custom 역시 자동 백업을 지원합니다. RDS for Oracle은 region 간 자동 백업을 지원합니다. 자동화된 스냅샷 및 보관된 redo log는 원본 region에서 사용 가능한 즉시 대상 지역에 복제됩니다. 그리고 특정 시점 복원을 지원합니다. 다음은 Amazon RDS Custom for Oracle입니다. 이제 Amazon RDS Custom 아키텍처를 살펴보겠습니다. Amazon RDS Custom은 고객 AWS 계정 및 브이피씨의 모든 AWS resource를 provisioning하여 고객이 기본 아마존 이씨투 resource 및 데이터베이스 환경 액세스에 대한 전체 액세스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합니다. 고객은 아마존 알디에스가 전통적으로 제공하는 자동화의 이점을 누리면서 자체 관리 환경에서와 마찬가지로 타사 및 패키지 어플리케이션을 데이터베이스 instance에 직접 설치할 수 있습니다. Amazon RDS Custom은 다음과 같은 주요 구성 요소로 구성됩니다. 고객이 오라클 eDelivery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한 설치 미디어를 업로드하는 아마존 에스쓰리, resource를 provisioning하고 서비스를 모니터링하는 아마존 RDS 소프트웨어 및 자동화 및 모니터링, 사용자 지정 어플리케이션이 instance에 연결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아마존 이씨투 instance 및 instance endpoint, 아마존 이씨투 instance에 설치된 운영체제 및 고객은 SSH 또는 세션 관리자를 통해 전체 OS 액세스 권한을 얻습니다.
추가 파일 시스템이 포함된 아마존 EBS 스토리지 등으로 구성됩니다. RDS Custom for Oracle을 생성하는 workflow는 다음과 같습니다. VPC 및 아이에이엠을 사전 설정하고 데이터베이스 소프트웨어 및 패치 파일을 에스쓰리에 업로드합니다. 그리고 RDS 사용자 정의 엔진 버전을 생성하고 그 후에 DB instance를 생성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데이터베이스는 RDS for Oracle과 동일하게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RDS Custom for Oracle에서 사용할 수 있는 버전은 십이 씨에서 십구 씨입니다. 고객은 오라클에서 더 이상 지원하지 않는 버전에 대해서 폐기할 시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패치 구성을 제어하며 RDS 자동화는 새로운 씨이브이로의 업그레이드를 처리합니다. Amazon RDS Custom에서 사용할 수 있는 instance의 최대 브이씨피유는 구십육 브이씨피유입니다. 오에스는 오라클 리눅스 칠으로 install되며 알파이브비 instance는 사용할 수 없으며 최대 아이옵스는 팔만 아이옵스입니다. 다음은 아마존 RDS instance 사용자 정의 스토리지 예시입니다. DB 사이즈 사백 기가바이트를 예를 들면 데이터가 저장되는 RDS DB 데이터의 디렉토리는 여러 개의 디스크를 묶어서 구성합니다. 아쉽게도 지피쓰리 또는 아이오투 디스크 타입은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RDS Custom for Oracle 사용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스트의 높은 권한이 필요한 고객입니다. 오라클 이알피와 같이 호스트에 접근하는 권한이 있어야 하는 어플리케이션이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세밀한 제어가 필요한 고객입니다. RDS for Oracle이 제공하지 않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의 기능인 DB Vault 등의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이 대상입니다. 세 번째는 Lift and Shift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을 변경하지 않고 에이더블유에스의 관리형 서비스로 migration 하려는 고객이 대상입니다. 마지막으로 on-premise 오라클의 디알로 RDS Custom for Oracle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베이스의 가용성 및 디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RDS for Oracle의 HA 및 디알은 크게 Multi-AZ, Restore, Mounted Replica Promotion, Read Replica Promotion으로 나누어집니다. Multi-에이지는 뒤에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장에서 백업의 의미로 받은 스냅샷 및 데이터베이스 transaction log를 사용하여 모든 Oracle edition에서 PITR, 즉 특정 시점까지의 데이터 복구가 가능합니다. Mounted Replica Promotion은 Oracle Enterprise의 Data Guard를 사용하여 구현하는 것으로 타겟 데이터베이스는 mount되어 있는 상태로 복제가 일어납니다. 소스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오픈되어 read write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Read Replica Promotion의 경우에는 Oracle Enterprise의 기능인 Active Data Guard를 사용하여 복제가 일어나므로 타겟 데이터베이스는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select operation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업무 중에 일어나는 통계 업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RDS Multi-AZ 아키텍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stance가 스토리지 간 복제를 관리합니다. 데이터의 읽기 작업은 primary에서만 가능합니다. 프라이모드, primary 노드 장애 시에는 스탠바이와 역할 교대가 일어납니다. 백업 기능인 snapshot은 스탠바이에서 진행됩니다. 데이터의 읽기가 많은 transaction을 처리하기 위해서 모든 알디에스는 read replica를 지원합니다. RDS for Oracle은 region에 상관없이 최대 다섯 개의 복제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각 복제본의 instance는 독립적으로 크기 조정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복제본은 mount되어 있는 상태로 운영되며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복제본을 읽기 전용 모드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Active Data Guard를 적용해야 합니다. 소스 데이터베이스는 생성 또는 승격 중에 downtime이 없으나 최초 복제본을 생성할 때에는 최초 데이터를 한꺼번에 끌어와야 하므로 소스의 퍼포먼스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RDS for Oracle의 switchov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region에 복제본을 운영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Primary 데이터베이스에서 switchover를 하게 되면 첫 번째로 접속해 있던 어플리케이션이 종료되고 primary가 standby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standby 데이터베이스가 primary로 변환됩니다. 그리고 기존 복제본인 region 원의 instance 투로 복제가 재개됩니다.
Switchover가 끝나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은 region 투의 instance 쓰리에 접속하여 transaction을 소화합니다. Failover 또는 switchover 이후에 원래 primary 데이터베이스였던 데이터베이스의 장애 조치가 끝난 이후에는 또 한 번의 switchover를 수행하여 원래의 데이터베이스 구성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오라클의 경우 오라클 기술인 Data Guard 기술을 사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RDS Custom for Oracle의 경우에는 RDS for Oracle과 유사하게 작동합니다. 차이점은 switchover 또는 failover 하는 행위는 고객이 Data Guard Broker라는 Data Guard 서비스를 사용하여 수동으로 수행합니다. RDS Custom for Oracle의 경우 역시 switchover 또는 failover 메커니즘 역시 동일합니다. 다만 Data Guard Broker를 통해 고객이 직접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Oracle Database 워크로드에 적합한 솔루션 선택입니다. 유형별로 RDS for Oracle 또는 RDS Custom for Oracle, Oracle on 이씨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Amazon RDS for Oracle의 사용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대상은 표준 데이터베이스 기능을 사용하는 맞춤형 또는 타사 어플리케이션이며 오라클 PeopleSoft, 씨알엠, 제이디 에드워즈 등이 해당됩니다. Managed 서비스이므로 물리적인 인프라 및 데이터베이스 인프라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하고 고객은 테이블 설계 및 성능 관리 등의 고급 업무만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Amazon RDS Custom for Oracle에 대한 사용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특징은 호스트 접근 권한 및 데이터베이스 admin 권한을 고객이 가질 수 있다는 것이고 오라클 EBS 어플리케이션을 에이더블유에스로 migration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현재 오라클 십이 씨 이후의 버전을 사용할 수 있으며 물리적인 인프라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합니다. RDS Oracle과 다른 부분은 관리형 데이터베이스이지만 패치 등의 작업은 고객 주도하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지만 OS 접근 권한 및 오라클 sys 권한을 가지고 오라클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WS 이씨투 위에 Oracle을 고객이 직접 설치하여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완벽한 제어가 필요한 경우 legacy 또는 복잡한 어플리케이션에 해당되는 옵션입니다. 최대 수백 테라바이트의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인프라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하며 데이터베이스는 온전히 고객이 관리합니다. 고객 입장에서는 on-prem Oracle과 비슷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상 기존의 Oracle 데이터베이스를 에이더블유에스로 migration 할 때 각 케이스별로 판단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Oracle 사용자를 위한 AWS 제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려면 Data Resource Hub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Data Resource Hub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 더욱 심층적인 내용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또 AWS Skill Builder에서 AWS 전문가들이 개발한 AWS 솔루션에 대한 다양한 학습 과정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추천드립니다. 서른 개 이상의 AWS 솔루션에 대한 디지털 셀프 학습 계획 및 ramp-up 가이드 등 다양한 학습 resource를 제공하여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클라우드 기술과 서비스에 집중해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WS 파트너와 함께 클라우드의 여정을 가속화하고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를 최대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AWS Innovate 데이터 특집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